고객분들 중에서도 클렌징 방법만 바꿨는데도 피부가 좋아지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피부과 시술이나 비싼 제품들을 써보기 전에 천오백 원짜리 이것만 있으면 피부에 좋은 클렌징이 가능합니다. 이게 다이소 가면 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물을 묻히고 꽉 짠 다음에 이렇게 코부터 이마까지 어, 개운해. 잔여물이 안 남고 깨끗하게 닦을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다이소 거 쓰면 되나요?
제 생각에는 올리브영 거보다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짝꿍 주오르입니다.
좋아.
좋아.
오늘은 또 어떤 피부 꿀팁을 알려주실 건가요?
오늘은 단돈 천오백 원으로 피부가 좋아지는 클렌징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진짜 클렌징에 진심인 사람이거든요. 저희 피부샵에 오시는 고객분들을 상담해보면 거짓말 안 보태고 백에 구십은 다 잘못된 방법으로 클렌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된 이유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클렌징을 잘못하고 계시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도 클렌징 방법만 바꿨는데도 피부가 좋아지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나빠졌다고 피부과 시술이나 비싼 제품들을 써보기 전에 클렌징 방법이 잘못된지 확인하는 게 더 중요해요. 근데 올바른 클렌징 방법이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바로 클렌징 워터와 천오백 원짜리 이것만 있으면 피부에 좋은 클렌징이 가능합니다.
천오백 원짜리요? 그게 뭔가요?
바로 거품통인데요. 이게 다이소 가면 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거품기를 쓰는 이유가 뭐냐면 저도 처음에는 클렌징 워터를 화장솜을 이용해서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화장솜을 이용해서 쓰게 되면 너무 따갑고 피부 장벽이 너무 약해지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피부에 물리적 행위를 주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화장솜을 쓰지 않아요. 근데 그렇다고 손에 발라서 하기에는 세정력이 약하잖아요. 그래서 생각한 게 거품기로 거품을 내서 세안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거품을 내서 하면 물리적 자극 없이 가능하면서 세정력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워터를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워터를 쓰는 이유가 뭐냐면 보통 일 차 세안제로 세정력이 좋은 클렌징 오일을 쓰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오일을 썼을 때 오히려 트러블이 더 많이 났었고, 그래서 피부과에 갔었을 때 원장님께서 오일이나 밤 같은 건 쓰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왜냐면 그런 오일 잔여물들이 모공에 쌓이게 되면 여드름이 더 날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오일을 썼을 때 미끄덩거리는 느낌 때문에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이런 느낌을 받으셨거나 아니면 여드름 피부, 지성 피부, 아니면 민감한 피부이신 분들은 이런 오일보다는 워터 타입을 추천드려요.
그러면은 클렌징 워터는 어떤 거 사용하시나요?
제가 여러 가지 제품을 써보면서 찾아봤는데 최근에 알게 된 코스알엑스의 약산성 나이아신아마이드 미셀라 클렌징 워터가 좋더라고요. 너무 기네요. <laughs>
그럼 그 제품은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나요?
제가 민감성 피부, 여드름, 지성 피부에게 자극되는 성분이 안 들어간 제품을 엄청 찾아다녔었는데 이 제품이 성분을 쭉 봤을 때 딱이더라고요. 제가 성분을 보면서 얘기해드리자면 이게 첫 번째로 약산성이에요. 피부가 약산성이기 때문에 약산성으로 농도를 유지를 해줘야 피부 건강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자극 없이 세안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있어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비타민 B인데 그냥 쉽게 설명하면 모공 속에 유분이나 피지를 깔끔하게 지워주고 잔여물까지 싹 흡착돼서 좀 더 깔끔한 세정이 가능하다고 해야 되나?
그 제품의 세정력은 어땠어요?
제가 사용해봤는데 사용감과 세정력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화해에서도 일 위 한 제품이고 세정력이 구십칠 퍼센트를 받았더라고요. 이중 세안이 필요 없다고 느낄 만큼 잘 지워지고 세정력이 좋았어요.
그럼 이중 세안 없이 그것만 사용해도 돼요?
예, 그래도 그건 아니고 메이크업 잔여물을 제대로 지워내려면 이 차 세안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만큼 세정력이 좋다고 저는 느꼈다는 거죠.
그럼 그 제품은 어디서 구매할 수 있나요?
이거 올리브영에서도 팔아요. 그리고 이 제품이 이월 이십팔일까지 올리브영 오늘 특가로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한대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클렌징 워터랑 거품 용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지금 사용하면서 보여드릴게요. 고! 그러면 제가 피부 좋아지는 클렌징 방법 직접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머리를 일단 다 넘겨줘야 돼요. 깔끔하게. 이렇게 다 해줬으면 일단 손을 닦아줄게요.
뭐부터 한다고?
손! 제가 손을 제일 먼저 닦은 이유가 손은 세균 진짜 많잖아요. 근데 그 세균 많은 손으로 얼굴을 닦으면 얼굴에 트러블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깨끗하게 손을 닦아줘야 돼요. 그 다음에는 아이 메이크업이나 립 메이크업은 립앤아이 리무버로 따로 지워줄게요. 저는 이거 아리얼 더 퍼펙트 클렌징 오일 패드 한 장으로 충분하니까 한 장으로 지워줄게요. 제가 왜 립앤아이 리무버는 오일 들어간 제품을 쓰냐면 눈이나 입술에는 피지선이 없기 때문에 이런 오일 성분을 써도 트러블 날 일이 적거든요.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은 피부 메이크업보다 진하기 때문에 오일 성분이 들어간 제품으로 지워줘야지 깨끗하게 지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지워줄게요. 처음에 거품 용기가 이렇게 있으면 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이 제품 뚜껑도 열어요. 그 다음에 부어요.
붓고 얘는 잠그고 얘를 덜어서 사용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덜기 전에 거품 용기를 사고 나서 바로 클렌징 워터를 담는 게 아니라 폼 클렌징으로 한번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클렌징 워터를 담아서 사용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흔들거든요. 이래야 거품이 잘 나요. 그래서 여기 거품을 한 세, 세, 네다섯 번? 이렇게 해서 피부에 올려요. 이것보다 많이 하면 주룩주룩 흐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네다섯 번 해주는 게 적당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른 제품하고 다른 게 거품이 진짜 쫀쫀하거든요. 다른 제품은 이 정도 하면 바로 물처럼 흘러내리는데 이건 그런 게 적은 것 같아요. 롤링은 일 분 안에 끝낸다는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너무 오래 하면 피부 자극 가거든요. 그래서 일 분 안에 끝내주시는 게 좋고 롤링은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닦아주실 건데 물로 바로 헹궈주셔도 되시고 아니면 이런 일회용 해면 팔아요. 이게 화장솜보다는 자극이 덜 가는 재질이라서 뭔가 물로 헹궜을 때 찝찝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면을 이용해서 닦으셔도 돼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물을 묻히고 물을 꽉 짠 다음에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거든요. 닦을 때는 안에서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클렌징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물리적 자극을 최소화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한 번 더 해줄게요. 그래서 저는 선크림 발랐을 때는 한 번 해주고 화장했을 때는 두 번 해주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두 번째 세안도 똑같이 해요?
어. 두 번째 세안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근데 첫 번째 했던 것보다 빨리 끝내면 되거든요. 왜냐면 자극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요. 처음 했을 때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돌았다면 두 번째는 이렇게 세 바퀴 정도 돌고 세안해주시면 돼요.
두 번째 할 때는 물로 세안하는 거예요?
네, 두 번째는 물로 해도 충분히 헹궈지니까 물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물로 할게요. 그리고 헹구실 때는 미온수로 해주세요. 너무 뜨겁거나 차가워도 피부에 자극이 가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미온수가 좋습니다. 헹구는 거 한 열 번에서 열다섯 번 하고 클렌징 폼을 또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차 세안으로 평소 사용하시는 클렌징 폼으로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이것도 워터 두 번째로 했을 때만큼 시간 해주시면 되거든요. 짧게. 그래서 코부터 이렇게 이마까지 지나왔다가 눈썹도 해주시고 이렇게 사이사이 다 씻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 다 노폐물이나 모공 막혀서 트러블 많이 나거든요. 이 정도 하고 또 헹굴게요.
어, 개운해. 턱이나 <laughs> 이마 이런 데까지 꼼꼼하게 닦아주셔야지 잔여물이 안 남고 깨끗하게 닦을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끝! 그러니까 얼굴을 닦아줄게요. 얼굴 닦을 때도 벅벅 말고 이렇게 <laughs> 꾹꾹 눌러주세요. 근데 이걸 쓰면서 또 느낀 거는 다른 워터 쓸 때는 촉촉하긴 해도 바로 건조함이 느껴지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건조함이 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과장하자면 스킨케어 안 해도 될 것 같은? 근데 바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할게요. 토너랑 크림 바로 발라주셔야 돼요. 왜냐면 수분 날아가면 장벽이 무너지면서 또 얇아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바르실 때도 안에서 바깥쪽으로 피부결 방향으로. 그리고 다 발라주셨으면 바로 수분크림이나 앰플에 바르시는 게 아니고 한 팔십 퍼센트 흡수시킨 다음에 여기 남은 손에 줄어드는 거 보이시잖아요. 그거 보고 수분크림 발라주시면 돼요. 끝!
거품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다이소 거 쓰면 되나요?
다이소 것도 괜찮지만 제 생각에는 올리브영의 필리밀리 거품 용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다이소 거보다는 거품 입구가 더 넓고 더 잘 나오거든요. 그리고 다이소 용기는 고장이 잘 나는 것 같아서 조금 더 비싸더라도 올리브영 가셔서 필리밀리 제품을 한번 구매하셔서 써보세요.
거품 용기 관리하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이만큼 담았으면 다 쓰잖아요. 그래서 이거 다 쓰시면 폼클렌징 한번 닦고 햇빛에 잘 말린 다음에 다시 담아서 써보세요. 그렇게 관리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안하시면 진짜 건조함이 없고 피부에 수분감이 쫙 달라붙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원래 세안 후에 엄청 건조하고 땡기잖아요. 근데 이거는 기초 제품 안 발라도 될 만큼 진짜 땡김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너무 개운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 때문인지 피부도 하얘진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도 받았어요. 이렇게 가까이 와도 돼? 네! 그러지 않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환해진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화면상으로는 담길지 모르겠지만 제가 체감했을 때는 확 와닿았어요. 음, 좋은 것 같아. 아주 good이야.
오늘 뭔가 <laughs> 개그 욕심을 계속 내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뭔가 예민하시거나 아니면 워터 입문자이신 분들은 이 세안법을 해보세요. 강추. 오늘 제가 클렌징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려 봤는데요. 피부 관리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클렌징이거든요. 클렌징부터 제대로 시작돼야 그 다음 스킨케어나 관리들이 효과를 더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용하시는 클렌징 방법이 잘못되어 있는지 아니면 잘하고 계시는지 확인해 보시고 한번 잘못되었다면 제 방법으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말 피부 좋아지시는데 도움 되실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클렌징을 잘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피부 짝꿍 주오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